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2020년도 학습 플래너 신입사원 경력사원 채용 관련해서 영상으로 한번 정보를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작년 2019년도 한 해 동안에도 많은 학습 플래너 분들이 지원해 주셨고 현직도 학습 플래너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래서 한번 정보를 드리고자 함이고요. 일단 저희 교육기관에서는 고용 형태로는 정규직과 프리랜서 두 가지로 나뉘어서 현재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업태 종목으로는 서비스 업종에서 현재 채용을 하고 있고요. 행정 업무를 포함해서 고객 상담 업무 및 마케팅 직군 등 현재 저희 교육기관의 다양한 부서에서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 업무로는 이제 교육 상담 업무가 주가 되겠죠. 그리고 교육 상담을 통해서 등록한 고객분들 학생 관리하는 업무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홍보 마케팅 업무도 있습니다. 이제 국내 교육 파트로는 사이버 과정을 통한 학사 학위 취득 또는 대학교 편입, 국가 공인 자격증, 또 민간 자격증 취득 상담한 업무를 하고 있고요. 해외 교육 파트로는 해외 유학, 조기 유학, 영어 캠프, 어학연수, 워킹 홀리데이, 해외 취업 등 다양한 상담 및 마케팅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 업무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초보자 분들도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교육 시스템을 통해서 한 2달에서 3달 정도 인턴 기간을 통해서 크게 업무 부담에 대해서 무리하지 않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 채널을 비롯해서 네이버 카페나 블로그 등등에서 다양한 홍보 채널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모집 부분 및 자격 요건으로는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신 분들은 누구든지 지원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특히 이 학점은행제 또는 학습 플래너로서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무 환경입니다. 현재 저희 회사는 서울 강남 삼성동 쪽에 위치해 있고요. 역세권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무 요일로는 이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근무를 하게 되고요. 이제 금요일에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이제 패밀리 데이가 있고요. 그때는 오후 5시까지 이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급여 부분 같은 경우는 정규직과 프리랜서분 이제 좀 차이가 날 수 있다 보니까 면접하실 때 저희가 협의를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작년 2019년도 한 해 매출액은 약 70억 정도가 나왔고요. 저희 회사 직원들 이제 평균 연령은 31.5세입니다. 현재 사원수는 저희 본원과 지방팀을 포함해서 약 60여 명 되고 있습니다. 작년 1년간 이직률은 약 3.2% 정도 되고요. 이외에도 장기 근속자 포상이라든지 여행 명절 경비 지원, 경조사비 지원 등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내 회사 내에서 카페테리아가 있어갖고 무료로 커피라든지 음료 같은 걸 드실 수 있으시고요. 교육과정 같은 경우는 저희가 멘토 멘티제를 통해서 확실한 교육과정 안내 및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학습 플래너 2020년도 신입사원 경력사원 채용 관련해서 영상으로 정보를 한번 드려보았고요. 입사 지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카톡이든 전화 상담 문의를 주시면은 자세한 안내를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